그래서 가공되는 부분 중에 하나 부분을 잡아서 치수를 하나 기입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길이 방향 전체 치수를 집어넣을게요. 전체 치수가 얼마까지 들어가냐면 모따기 포함해서 오십사 밀리미터까지 들어가네요. 그리고 모따기도 표기해 볼까요? 모따기도 얘는 씨 투, 그 다음에 얘는 알 이가 되겠죠? 아, 근데 글자가 크니까 달라붙네요. 그 다음 마지막 또 씨 투, 아, 씨 일 점 오, 뭐 이런 식으로 표기해도 되겠고요. 그래서 요렇게까지만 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원점. 자, 원점을 카피하셔야 돼요. 씨오 원점. 원점이 여기 하나 붙어 있어야 됩니다. 이 원점이라는 거는 가공 방향을 뜻하는 거죠. 여기서부터 이쪽 방향 깎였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B면 황삭 정삭 끝낼게요. 자, 이제 갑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홈이죠. 그래서 오 차 가공 홈. 뭐 방식은 똑같고요. 근데 얘도 홈이 두 개라서 요거 지금 현재 하는 것도 요거도 감안해서 작업을 해주셔야겠네요. 자, 홈 또 카피합니다. 우선 색상을 다 초록색으로 바꿔주시고, 그 다음에 중심선은 빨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 직경값은 그냥 다르게 어, 표기할게요. 기입을 할게요. 그래서 여기 오십육, 아, 육십인가요? 육십. 첫 번째 홈의 지름은 육십 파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두 번째는 오십육. 이렇게 표기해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상세도를 그려가지고 확대 좀 해줘야겠죠. 첫 번째 원, 두 번째 원. 색상은 빨간색이고요. 그 다음 문자 엠티를 이용해서 문자 집어넣어 주시고, 그래서 글자 크기는 오 정도 하시고요. 어, A 색상은 노란색.
그 다음에 카피를 해서 B 갑니다. 그래서 A와 B 두 개 잡아주시고요. 다 됐으면 얘를 카피를 해야겠죠? A 카피해 주시고, 그 다음에 B 카피해 주시고, 다 됐으면은 필요 없는 건 다 트림으로 잘라 주셔야겠고, 마찬가지 반대쪽도 필요 없는 부분 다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키웁니다. 한 다섯 배 정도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스케일로 해서. 음, 다섯 배 정도. 얘도 마찬가지로 다섯 배 정도 키우시고, 그 다음에 글자는, 글자는 줄이셔야 돼, 다시. 글자는 다시 한 영 점 오로 줄여주시고 반 정도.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합니다. 나머지는 이제 각자, 어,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 조절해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확대도 해가지고 오 다시 일 A 뭐 이렇게 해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, 근데 글자가 너무 크다 싶으면 또 줄이세요. 아, 참, 이거, 아, 이 수치가 나가지고, 얘는 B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. A만 해도 되는데, A를 해가지고, 이거 잠깐, 저도 잠깐 놓쳐요. 요걸 갖다 붙여놓게 하면 되는데, 편하게. 또 B만 바꿔주면 되죠, 이렇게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 치수기. 치수는 거리값 넣어주시면 되겠죠. 거리값이 오 밀리미터.
음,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너무 올라갔네요, 위로. 음, 이렇게 해서 이제 오 차 가공 홈 끝내놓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육 차 외경 나사 들어갑니다. 뭐 오 차나 육 차나 방, 그, 그러니까 홈이나 나사나 방식 비슷해요. 어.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집어넣으시고. 아, 참, 여기 원점 빠졌네. 원점 집어넣으셔야겠다. 원점을 또 추가 집어넣으셔야 돼. 다 됐으면은 이제 또 진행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나사 부분 이제 잡아주시고, 나사는 길이만 표기해 주시면 되겠고, 우선 첫째 길이, 길이가 십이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거리값도 하나 표기해 주셔야겠네. 음, 이렇게 해서 십이에 이십 거리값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지시선을 이용해서 나사부 엠 육십오에 피치 일 점 오 이렇게 표기하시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상세도 하나 더 추가, 확대도죠. 확대도 추가시킵니다. C로 하나 표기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얘를 카피를 합니다.
다 됐으면은 마찬가지 스케일로 해서 한 열 배 정도 키울게요.